다음 두 학생의 대화를 읽고 처음에 기약분수를 구하면 그랬습니다. 소영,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 문제 잘 풀었어? 나는 분모를 잘못 봐서 얘가 나왔어. 소영, 나는 분자를 잘못 봐서 자, 이 값이 나왔어. 자, 우리 둘 다 잘못 본 게 있구나. 근데 처음 기약분수는 무엇이었을까? 잘못 구한 소수를 분수로 바꿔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지 않니? 자, 응, 그럴 것 같아. 다시 한번 구해보자. 그래서 처음 기약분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분모를 잘못 봐서 얘가 나왔대요. 이거 분수를 바꿔보면은 이렇게 바꿔볼게요. 순환마디 두 개니까 구십구고요. 그 다음에 십삼 이렇게 됩니다. 이거 더 이상 이제 약분은 안 됩니다. 그러면 이게 기약분수고요. 자, 분모를 잘못 봤대요. 요거를 잘못 봤기 때문에 이거는 못 믿고 분자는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. 분자는 십삼 이렇게 되고요. 소영이는 이게 나왔는데 이것도 분수로 바꿔보면은 순환마디 있는 거 구 나머지 영이니까 구십 분의 십이에서 일 빼니까 십일 이렇게 됩니다. 이것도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죠. 근데 이런 분자를 잘못 봤습니다. 분자는 믿을 수가 없고 분모는 믿을 수 있으니까 실제 처음에 봤던 기약 분수는요, 구십 분의 십삼이 됩니다. 구십 분의 십삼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